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찬송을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우리를 하나님의 사자로 왕의 자녀로 부르신 뜻은 이 땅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로 통치하기 위함입니다. 그 통치의 가장 첫 번째 모습 뭐예요? 관계입니다. 근데 그 관계를 깨트리는 행동을 누가 해요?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교회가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얼마나 후회되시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찬양의 가사가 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대요. 여전히 우리를 향한 기대를 갖고 계시고 하루 종일 두 팔을 펼치시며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주님, 실수가 없으신 그분이 나를 세웠다면 이제 내가 고쳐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판단의 입술이 기도의 입술로, 정죄의 눈빛이 긍휼의 눈빛으로, 그 사람에 대한 이런저런 수군거림의 그 모든 마음들이 긍휼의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셔서 가장 좋은 길로 나도 우리 교회도 다 인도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십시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저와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을 찬송하며 나갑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오직 감사와 때론 내가 연약해 때론 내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리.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믿음. 다시 한번 작은 나를 부르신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이 시간 마음을 다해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또 찬양의 가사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면 구원의 징표, 구원의 마패를 꺼내 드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관계라 그랬고, 그 관계로부터 가장 먼저 풀어야 될 것은 판단의 문제입니다. 주여, 왜 여전히 나는 예배의 자리에 앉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저 사람 이 사람을 판단하고 있습니까? 정죄하고 있습니까? 신문하고 있습니까? 세 가지의 이유가 있다 그랬죠. 용서의 행함이 없고, 시선의 교정이 없고, 완전한 치유를 못 받아서다. 주여, 내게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의 마패를 들고 세상이 깜짝깜짝 놀랄 수 있는 하나님의 사자로 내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 가운데 나아가심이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으로 말미암아 살아수도록 도와주옵시고 그 구원의 능력으로 죄사함 받아 살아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남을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눈빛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의 눈빛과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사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품을 수 있도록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주님 앞에 나갈 때에 구원의 능력, 그 구원의 마패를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다른 사람을 주님의 선한 능력으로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조건 없이 주시는 그 용서의 사랑을 우리가 먼저 받은 자로서 그 구원의 능력을 우리가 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구원의 능력, 용서의 능력을 발휘하게 도와주옵시고 그 마패의 증거를 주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다락방에 더욱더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주님의 시선으로 더욱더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그 은혜가 흘러나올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내 눈에 있는 들보를 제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잠기어서 그 들보를 제거하여서 오직 주님의 사랑과 그 주님의 시선을 바라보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긍휼의 마음까지도 시선의 교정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의 시선의 교정과 나의 자세의 교정으로 하나님의 사자로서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나아갈 때에 주님 나의 자세를 보고 나의 변화를 보고 세상이 감동하며 떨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이 특별 새벽 기간을 통하여서 나의 자세를 바꾸며 나의 마음을 바꾸며 어제 주 앞에 교정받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우리 모두가 이 다락방에 나와서 교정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회복과 치유와 정말 참된 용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더욱더 교정받는 시간으로 나가게 도와주옵소서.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합니다. 그 은혜를 기대하게 도와주옵시고 십자가의 보혈과 완전한 그 씻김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죄사함 받은 능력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이 한 주 동안의 묵상을 더욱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복음을 들었고 복음을 믿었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고 하면서도 남을 판단하며 정죄하며 분석하며 신문하며 선고하며 살았던 삶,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그 사람의 모습을 여전히 내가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만 합니까? 용서받음으로 끝나지 않고 용서를 행하게 하시고, 용서를 행하기 위하여 나의 왜곡된 시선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완전히 교정되어지게 하시고, 영과 육의 모든 아픔과 상처들이 치유되어 존재의 변화를 이루어 관계 속에 여전히 문제가 있습니까? 예수를 뜨겁게 사랑하고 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다고 하고 주일 성수 열심히 하고 새벽기도 빠진 적 없는데 사람과 관계에 늘 분란이 있고 사람과 관계가 불편하고 이편 저편 늘 갈라치기 하고 늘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는 <clears throat> 구원과 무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게 하시고 세계로교회 모두가 다 한마음 한뜻으로 서로가 서로를 긍휼히 여기고 품어주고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는, 세상 앞에 자랑할 수 있는 구원의 증표, 구원의 마패를 들고 있는 영광스러운 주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특새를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세가 교정되어지고 자세가 바뀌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고난주간 특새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주변이 하나님을 믿는 나 하나 때문에 기대하고 또 소망하게 하시고 모든 악한 것들이 정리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임미경 자매님을 함께 신앙의 가족으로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의 평생이 주님 앞에 잘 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소망하는 바 바라는 바 주의 시간과 주의 뜻 가운데서 아름답게 펼쳐지게 하시고, 세계로 교회에서 예수를 만난 일, 세계로 교회를 만난 일이 그의 인생 가운데 가장 복된 일이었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 임미경 자매님을 축복하시고, 앞으로의 모든 교회 정착의 여정 속에서도 우리가 임미경 자매님을 사랑하고 따뜻하게 친절하게 누구보다 편안하게 잘 받아들임으로 우리 몸된 교회가 더욱더 우리 임성도님 때문에 흥왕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